서울의 중심에서 자연을 누립니다. 도심 한가운데 자리 잡은 프리미엄 타운하우스. 선택받은 이를 위한 꿈의 주거가 있습니다. 신촌 플로렌스힐.
서울 도심 한복판, 살수록 높아지는 프리미엄 주거 가치. 이곳에서 가족의 꿈이 현실이 됩니다. 플로렌스 힐이 위치한 이곳은 신촌역, 이대역 등이 인접한 트리플 역세권, 지하철을 비롯한 대중교통으로 광화문, 시청, 여의도 등 시내 각지로 연결이 자유로운 희소성이 있는 도심 속의 웰빙타운입니다.
플로렌스 힐은 넓은 정원과 테라스가 있는 고품격 도심형 전원주택입니다. 거실은 최고급 자재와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격이 다른 라이프 스타일을 연출하고,
유럽의 감성이 깃든 침실은 사시사철 투명한 햇살과 아늑함이 함께합니다.
쾌적한 히노키탕에서는 삼림욕을 하듯 건강한 힐링을 누리고, AV룸에서는 휴식과 즐거움 속에서 삶의 여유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편리한 최첨단 풀옵션 시스템과 보안 시스템까지 프리미엄의 가치를 더한 도심형 전원주택.
플로렌스 힐은 전국 걷기 여행길 10곳 중 하나로 선정된 울창한 안산 둘레길과 북악산, 인왕산 등산로 등 다양한 공원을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연대 세브란스 병원과 메가박스 신촌, 이화 여대길 등의 편리한 쇼핑, 문화생활을 누릴 수 있고,
연세대학교, 이화여자대학교, 홍익대학교, 서강대학교, 명지대학교, 한성과학고, 이대부속 초중고 등의 명문학군이 자녀들의 미래를 함께합니다.
편리한 교통과 쾌적한 자연, 풍부한 생활 인프라와 최고의 학군, 그리고 고품격 프리미엄의 가치가 어우러진 숲세권 신촌 플로렌스힐.
무엇을 꿈꾸든 선택하는 순간 그 이상의 만족이 있습니다.